입니다.
민, 민트입니다.
응. <laughs> 왜 이렇게 인사를 머뭇거리시는 거죠?
<laughs>
오늘은 제 실친과 아, 좋아.
아니, 아니.
<clears throat> 뭐 하세요?
됐다.
화질 바뀌어서 새벽, 새벽.
됐다.
새벽 해보면? 지금 새벽이에요! <laughs> 장난 아니고. 그, 뭐야, 이거?
됐어.
소프트. 야야야, 그거 아니야. 그거 종료 버튼이야.
아,
닫고. 어, 이거 빨리 되는데?
됐다. 안녕하세요.
안 들어와. <laughs>
우리 신발을 한번. 안녕.
얘 되게 하얘 보이죠? 얘 다리가 하얘 보이죠?
원래,
근데 되게 까매요. 스타킹이에요.
네.
옆에서 얼핏 보면 되게 하얘 보여, 너.
맞아.
진짜 다리인 줄 안다? <laughs> 하, 스타킹이야.
아, 난 하얘.
나는 원래 까매가지고.
아, 난 검해, 나 검해.
넌 까매. 아, 뭐 죄송해요. 자, 봐봐. 아무도 안 들어와.
진짜 아무도 안 들어와.
이십사 시간 날렸고요.
네.
나 봐봐. 내 다리가 진짜 까매.
하얀데.
제가 지금 따로 밴드를 붙였는데 이게
일어서 봐요.
왜요? 귀찮아요.
아, 하지 말아봐요.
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 들어왔어, 아무도.
응, 아직 안 들어왔어.
이렇게 지금 열, 열고 있어. 아, 방에 고정도 없어. 야, 그냥 꺼. 이 배터리만 낭비돼.
그냥 꺼. 그렇네.